돌아가고 있는 건가요, 우리가?
야, 이렇게 되면 Kang Min Kyung 씨가 바라던 대로
삼백구십사 은영열. 아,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와. 예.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는데.
아니, 이렇게.
아, 다리 깠어.
아, 다리 깠어.
아, 지금 뭐 일단 이렇게 쭉 보니까요.
네.
우리가 다 일 승씩 거뒀잖아요.
네. 표정 봐.
그럼 제가 육 번이잖아요.
네.
가볍게 일 승 불빠.
그리고 우승.
그렇죠.
아, 우승. 자, Kang Min Kyung 씨 그러면은 각오 한 말씀 해주시고.
잘하고 올게요.
아, 좋다.
오늘 박남정 선배님의 널 그리며예요.
생각난 춤이 일어나요. 뭐죠? 잠깐 우리 어렸을 때 되게 많이 했던 거.
시킬 줄 알았어, 시킬 줄 알았어. 연습했어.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에서 이렇게 가는 거죠?
그쵸.
그죠? 사실 오늘은 제가 처음 시도해보는 장르예요. 탱고인데요. 아, 널 그리며를 부르게 됐다. 그랬더니 오, 이거 하는 거냐고. 그래서 탱고는 너무 하고 싶고 그렇다고 탱고 반주에 요걸 하기가 아, 예, 저 진짜 막 탈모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많은 분들이 아, 이런 가요를 탱고로도 연주했는데 이렇게 멋있게 나올 수 있구나라는 걸 같이 느껴주셨으면 좋겠고, 예, 조금 조금 자신 있어요.
어. <laughs> 그쵸. 바이올린 어.
예.
어젯밤에 난 내가 미워졌어. 왜 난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너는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박현민 씨, 호야 씨가 행사장 갔는데 직접 노래를 들었는데 감동을 받은 적이 있대요.
네네.
예, 곤드레 만드레를 듣고 정말 곤드레 만드레한 상태로 될 때까지 감동을 받은 적이 있어요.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너의 사랑에 향기 속에 빠져버렸어.
야, 아니 박현민 씨, 지금은 젊으니까 괜찮은데 오십 대, 육십 대 되면 혈압이 오를 것 같은 걱정이 돼 나는.
아니, 그리고 약간, 그러면서 약간 눈이 튀어나와요.
얼굴이 빨개져.
아, 제 노래인데 너무 힘들어요. 네다섯 곡 하는데 다 고음이에요. 예. 이십 분 정도 고음을 내면 현기증이 납니다.
아, 난...
그리고 저는 고음을 웃으면서 내요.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눈물이 막 고였어.
너무 힘들어서.
힘드니까.
아니 그러면 호야 씨, 호야 씨 곤드레 만드레 좋아하면은 이거 한번 불러볼 수 있어요?
네. 네.
음.
웃으면서 웃으면서.
웃으면서. 웃어야 돼 계속. <laughs> 입술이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더 활짝. 더, 더, 더 당겨야 돼요. 예. 뭐가 모자라나요?
아, 지금 좀 이렇게 적극적이지가 못했죠.
저 같은 경우는 좀 무대에서 이제 제 노래를 할 때 정말 아, 전쟁터에 나가는 기분으로 나가거든요.
적극적으로. 어, 전쟁터에.
자신 있게 앞으로 쏠리면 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하게.
박현빈. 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현빈.
진짜 열심히 해.
하나하나 중요한 그게 있어요.
아, 그렇군요.
행사장에서는.
예.
동훈 씨도 한번 해봐요, 이거.
동훈 씨 아까
웃어야 돼요.
웃으면서, 웃으면서.
활짝.
곤드레 만드레
오, 가능성 있다.
어,
어때요?
나는 취해버렸어.
어, 잘하는데? 아니, 약간 쫄았는데?
왜 심기가 불편하세요?
아, 너무 잘하니까 지금.
인피니트 활동을 열심히 하세요. 네. 뭐 괜히 뭐 오래 활동하고 싶다고 뭐 트로트 앨범 내고 그러시면 안 되고 다 그 힘들어지니까.
아니, 아니, 야, 근데 동훈 씨 잘하네요, 트로트.
할머니 때문에.
어, 어.
아, 할머님이 트로트 좋아하시는군요.
네.
할머니, 뭐 어머님 이런 단어 안 써요, 우리. 다 누나예요.
아,
우리 할머님이 좋아하시는 할머니가 좋아하겠어, 할머니라고 그러면.
무조건! 한 팔십 세 그 할머님도 누나?
아, 우리 큰 누나, 큰 누나. 큰 누나.
큰 누나.
큰 누나, 왕 누나 이러고.
한 백 세 정도 된 할머님은 뭐라고 불러요?
누님. 백세 정도 되면 누님. 누님.
야, 야, 아이비다!
아이비다! 아이비 갔어! 아이비 갔어! 아, 지금 떨어져서 화났어, 아이비.
괜찮아. 아이비 괜찮아요.
떨어져서 화났어.
괜찮아요. 아이비 괜찮아요.
뭐야?
어, 친구.
아까 연기를 함께 호흡을 맞췄던 형렬 씨하고 붙어가지고 지금 져가지고.
네. 아, 자꾸 생각나요.
아이비 씨 그만하세요.
야, 크로아상, 크로아상 빵이 자꾸 생각을 하면서.
아, 그만하세요, 아이비 씨.
불후의 명곡의 여신 Kang Min Kyung입니다.
안녕하세요. Kang Min Kyung입니다. 네, 먼저 오랜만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이렇게 어, 강민경이다 막 이런 소리도 들리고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요. 오늘 제가 탱고 무대 준비했는데요. 저의 탱고를 더 멋지게 만들어주실 오리엔탱고 분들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노래는 어, 박남정 선배님의 널 그리며라는 노래예요. 어, 많은 분들이 이걸로 많이 <laughs> 기억을 하시는데 제가 감히 그걸 따라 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것 같아서 좀 색다르게 완전 다른 편곡을 보여드리려고 탱고를 준비했거든요. 어, 여러분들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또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널 그리며 들려드릴게요.
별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의 가로등 웃음 칠 때 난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아무런 말 없이 홀로 거니네. 외로운 밤 소리 없이 어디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정처 없는 이 내 발걸음 허전한 내 마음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외로운 밤 소리 없이 어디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정처 없는 이 내 발걸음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넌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난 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왜 난, 왜 난, 왜 난.
오! 와우! 와우! 와, Kang Min Kyung 씨 왜 이렇게 바뀌었어? 이거 확 바뀌었네.
자, 여러분 Kang Min Kyung 씨와
원래 뭐 댄스곡이었는데 이걸 이렇게 바꿔서 더 색다르게 느끼셨지 않았을까, 더 신선하게.
자, 그러면 Kang Min Kyung 씨 무대 어땠어요? 지금 마지막.
저는 민경 씨 방금 부르는데 좀 솔직히 소름이 좀 돋았어요.
어, 저도 예, 놀랐어요.
그래요. 맞아요. 그래요.
노래와 저 의상과 민경 씨의 외모와 모든 조화가 완벽한 것 같아요.
음.
잠시 Kang Min Kyung 씨가 춤을 이렇게 언급을 해주셨는데 뭐 그 당시에는 뭐 기역 니은 춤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 생각에는 지금처럼 유튜브나 에스엔에스가 그때도 있었다면 박남정 씨의 그 춤도 아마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젊음의 행진이 어쩌면 음악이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보기도 하는 댄스 Music의 선풍을 일으킨 것도 사실은 젊음의 행진이 시작이죠.
맞아요.
우리 다시 한번 젊음의 행진 해도 잘할 것 같은데, 그죠? 네.
<laughs> 네.
그때 그분들하고 다 모여서 한번 다시 젊음의 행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또 그 당시의 노래들 이렇게 새롭게 편곡해서 아주 훌륭한 음악으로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오늘 저를 앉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정말 함께 한 것만으로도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에, 꼭 한번 공개홀까지 오셔서 불후의 명곡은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아, 예.
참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지금 Kang Min Kyung 씨 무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여기 앉아서 이렇게 막 흥, 흥,
어, 지금 강민경 씨 진짜 못하는 거야. 어, 얄미워. 어, 얄미워.
예.
뭐 이럴 때는 몰랐는데 딱 노래 부를 때 깜짝 놀랐어요. 와, 저런 면이?
어.
외모에 약간 가려지는 가창력이었는데 오늘 이 무대로서 와, 정말 최고시네요.
예. 아니, 호야 씨, 임진모 씨 같네요. 네? 내가 가요계를 정확히 보고 있어요. 가수들을 정확히 정확히 보고 있어요. 임진모 씨처럼. 자, 다시 한번 뭐, 그래서
윤형렬 선배님은 원곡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편곡을 해오셨잖아요.
음. 음.
그래서 관객분들 입장에서는 그 원곡을 기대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Kang Min Kyung 선배님은 굉장히 다르게 백팔십 도 바뀐 편곡을 하셨잖아요.
어.
그래서 이 춤을 기대하신 분들은 또
음.
아.
실망하시지 않았을까.
그렇지, 그렇지. 가끔 시간 비면 와서 분석 좀 해주세요.
네.
너무 분석을 잘하시니까. 아니, 지나가다가 만약에 나, 나 얼굴 보이면
노래 안 하고.
저 자리 바꾸시.
객원 분석가. 아, 좋다,
자리 바꾸겠냐고요? 밥줄인데. 밥줄인데?
여러분은 누가 최종 우승을 차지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명곡 판정단 여러분의 마지막 선택의 결과 보여주세요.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을 사랑한다는 흔한 말보다 더 진실함을 이해해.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과연! 야!
와! 삼백구십칠!
야! 삼백구십칠 점으로 Kang Min Kyung 씨가 일 승과 동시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 Kang Min Kyung 씨!
아, 자, 불후의 명곡 우승 Kang Min Kyung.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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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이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탱고라는 장르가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장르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장르를 또 좋아해 주셨다는 점에서 더 저는 기분이 좋고 어, 완전 좋아요. 네. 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비운의 가수, 천재 싱어송라이터 고 김정호입니다.
때가 되면 다시 필걸.
저번 주에 아이비 선배님이 대놓고 섹시한 무대였잖아요.
네네.
근데 이번에는 갖춰 입으시고
아, 이게 손 모양이 아니
대놓고 섹시한.
너의 말 깊은 곳 그곳에 있는 말 지금 꼭 하지 못하겠다면
그냥 그냥
헬멧 없이 하기 힘든데.
헬멧 없이.
뮤지컬 배우 김다현입니다.
흉성에서 두성까지 올라오는 시간이 걸려요.
아,
곤드레
곤드레.
다현 씨 다음 주에 나오나요?
다음 주에 불러주시면 아. 나와야 되는데 제가 그 일본 공연이 있거든요.
아, 스케줄이 있군요. 정동환 씨, 나레이션이 있다고요?
네. 나레이션을 하는데.
아, 하지 마요.
생각해보면 안 돼요?
뭐야, 잘 안 들리게.
정규 방송으로 편성됐습니다.
좋아요, 좋아, 좋아. 근데 보지 마. 무슨 것도 한번 제대로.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체험할 주제는
아, 살아있네, 살아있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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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Beautiful girl, 내 곁에서 웃고 있는 네가 너무 좋아. 눈이 부신 girl, 아름다운 널 훔칠 수 있게 너를 원해. Cause you are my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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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 왜 이러는데 난 너한테 왜 이러는데 너는 왜 끝을 또 흘리고 난 눈물이 흐르고 또 무릎 꿇는다. 다칠 준비가 됐어. 또다시 돌아온 나를 보고 있어. Can't let go. 아 둘이서 on and on and on. 나 잡아볼 네 손끝에서 나 사랑이라고 어디도 보이질 않아. 조금씩 변해가.